낮 동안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어제보다 조금 더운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해가 지면 기온이 빠르게 떨어지면서 다시 선선해지겠는데요. 내일도 맑은 하늘은 계속되겠고 한낮 기온은 오늘보다 더 오르면서 때이른 더위가 느껴지겠습니다. 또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아지겠는데요. 자세한 내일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내일 우리나라는 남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맑겠는데요. 강한 햇볕에 한낮 기온은 오늘보다 더 크게 오르겠습니다. 특히 경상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삼십 도를 웃도는 더위가 예상되는데요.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내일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보통 단계를 보이겠는데요. 다만 오전 사이 국외 미세먼지 유입과 대기 정체로 인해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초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호흡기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까지는 맑고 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다음 주 월요일에는 다시 전국에 비 소식이 있겠고요. 비가 내리면서 때이른 더위도 한풀 꺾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맑은 날씨 속에 대기도 점차 건조해지고 있습니다. 산불과 각종 화재 예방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